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대표원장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이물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피피티 파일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우리 인체 내에 사용하는 보형물에는 고체가 있고 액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고체는 고어텍스나 실리콘 또는 뭐 본 시멘트 이렇게 그 성형수술에 사용하는 보형물로는 무기물질이 있을 수 있고요. 이러한 무기물질은 이마를 높인다든지 코를 세운다든지 또는 앞광대를 뭐 볼록하게 나오게 한다든지 코 옆에 팔자주름이 꺼져서 거기 보형물을 넣는다든지 턱을 앞으로 좀 융기시킨다든지 이런 데 쓰는 실리콘과 고어텍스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유기물도 있어요. 생체물질이죠. 생체물질은 다른 사람의 진피, 기증진피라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생화학적으로 처리돼서 소독돼 가지고 수입이 돼서 들어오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알로덤이 있는데 이거는 돼지 피부를 갖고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사람의 피부를 갖고 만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해서 화상센터에서도 쓰고 코끝에 성형수술할 때 뭐 알로덤을 쓰기도 하고요. 눈 밑에 애교주름을 만들 때 또는 뭐 입술을 확대한다든지 이럴 때도 알로덤을 써서 입술을 확대하기도 합니다. 또 눈 밑에 눈물고랑 있는데 좀 채워서 많이 사용하기도 해요. 물론 자기 자신의 진피를 이용해서 이식을 하기도 하지만 타인의 늑연골을 상품화를 해가지고 국내에 들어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기증연골이라고 그러죠. 수술을 하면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콧대가 휘지도 않고 여러 가지로 좋은 장점이 많아요. 근데 이러한 물질을 상품화할 때는 다른 사람의 단백질은 항원 항체 반응을 일으켜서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단백질은 싹 다 빼내고 대신에 이제 섬유질, 그 매트릭스 조직만을 갖고 생화학적으로 처리를 해서 알러지 반응을 최소화한 상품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집니다. 이런 고체 이물질은 사실 임상에서 많이 편리하게 쓰고 있고 또 부작용도 적고 부작용이 생긴다 해도 제거하기가 굉장히 용이하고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액체 이물질인데요. 보통 필러는 이렇게 피하 지방에 볼륨을 보충해 주는데 많이 사용을 하는 주사약을 말하는데요. 인체 내에서 자연 분해돼서 녹아서 없어지는 흡수성 녹는 필러가 있고, 인체 내에 들어가면 영구히 녹지 않고 볼륨을 유지를 하면서 안 녹는 필러가 있어요. 대부분의 의료용으로 해서 합법적인 필러는 녹는 필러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불법적으로 나쁜 필러를 비흡수성 안 녹는 필러에 해당이 되죠. 물론 이제 합법적으로 의료용 필러 중에서도 녹지 않거나 상당히 오랫동안 조직 내에 영구적으로 이렇게 존재하는 필러도 있습니다만은 액체 필러는 만일의 경우 부작용이 생기면 제거하기가 용이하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주관인데요. 인체에 쓰는 주사용 필러는 녹는 필러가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합법적이고 합법적이 아니고를 떠나서 필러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흡수가 되는 것이 안전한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사람의 신체는 외부 물질에 대해서 다양한 면역 반응을 보이거나 흉 조직을 만들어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전혀 있을 수 없는 필러랑 존재하지 않습니다. 알러지 반응만 해도 그렇습니다. 남성형 불임의 원인 중에 하나가 자가면역 질환 중에 무정자증이라는 병이 있는데요. 자기 몸에서 만들어진 정자를 이물질로 인식을 해서 면역세포가 가서 공격을 해서 잡아먹어버려서 무정자증이 되는 그런 체질이 있는 거죠. 또 엄마 모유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서 수유를 못하는 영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면역 반응이란 게 알러지를 일으키는 다양한 체질이 있을 수 있고, 또 알러지 반응이 아니라도 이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이물질 주변으로 흉 조직을 많이 만들어내는 체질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필러에는 항원 항체 반응을 일으키는 단백질을 모두 제거했다고 해도 주변 조직이 반응을 해서 흉 조직을 만들어서 울퉁불퉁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인 의료용 필러를 하더라도 부작용으로부터 백 퍼센트 안전한 필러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에 하나 인체에 넣은 필러가 부작용이 생기면 고체 이물질 같은 경우는 수술로 해서 제거를 하면 되지만 액체 필러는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필러는 주사를 주면 조직 세포 사이사이 액체가 스며들어가서 흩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그걸 일일이 회수할 수가 없어요. 마치 땅에 물을 엎질러 놓고 그걸 주워 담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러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녹아 없어지든지 아니면 그 필러를 녹이는 효소가 있어서 인위적으로 옛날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안심이 되는 좋은 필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제품이 히알루론산 제품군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시중 의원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필러가 거의 다 히알루론산 계열의 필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합법적인 제품 중에도 아주 천천히 녹거나 아예 안 녹는 제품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큰 부작용이 있지 않다고 해서 이제 식약청에서 허가가 나서 사용을 하는 건데, 그런 제품으로는 스컬트라라든지 엘란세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진짜 나쁜 필러는 흡수가 아주 안 되면서 인체 내에서 영구적으로 존재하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만들어내서 불법으로 규정된 것들입니다. 공업용 실리콘액 또는 파라핀 또는 아쿠아젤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것인데요. 사실 실리콘 액체 같은 것도 액체 상태로 주사를 하면 그게 불법이지만은 그게 우리 가슴 속에 넣는 백 속에 실리콘 액체가 들어있거든요. 이런 실리콘은 불법이 아니죠. 결국에 이건 액체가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백 속에 있으니까 고체로 보는 건데 이제 액체로 주사만 하면 불법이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런 불법 시술이 많았는데 그 이유가 재료가 구하기가 쉽고 가격이 싸고 집에서도 시술하기가 쉽고 또 일반 사람들은 그 무지에서도 많이 맞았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러한 게 계몽도 많이 되고 병원에서 합법적인 필러들이 대량 생산이 되면서 이것만 전문적으로 시술하는 병원도 많이 늘고 또 시술비가 굉장히 싸져서 이렇게 이제 불법적으로 시술하는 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불법 이물질들이 조직 내에 들어가면 어떤 과정을 거치는 걸까요? 한번 자세히 보면은요, 이러한 물질들이 항원, 항체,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보통은 주변 조직을 자극을 해서 흉조직을 많이 만들어내고 이러한 흉에 의해서 생기는 부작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실리콘은 액체도 있는데 액체는 약간 끈적거리는 투명한 액체입니다. 근데 이걸 조직 내에 주사를 하면 작은 물방울로 탁 분산돼서 세포 사이사이로 퍼져요. 약간 점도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물처럼 퍼져버리진 않고 약간 쌀이알 크기처럼 약간 좁쌀 크기 모양으로 이렇게 작은 물방울 상태로 퍼져 들어갑니다. 우리 몸에서는 이러한 물방울들을 이물질로 인식을 해서 캡슐처럼 만들어 버려요. 그러한 것들이 많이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 있으면 흉 캡슐끼리 연결해서 수세미 같은 흉 덩어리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흉 덩어리는 결국에는 혈액순환을 나쁘게 만들고 피부에 변색을 일으키고 또 감염이 되고 괴사가 되고 또 이러한 흉 덩어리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밑으로 흘러 내려간다든지 이럴 수가 있는 거죠. 또 이상감각도 생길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나쁜 부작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또 다른 물질로는 이제 파라핀인데, 파라핀은 사십일 도 목욕탕 물 온도 정도로 녹여서 주사를 하면은 들어가지만은 인체 내에 들어가면 삼십육 정도 들어가면 바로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물방울처럼 잘 안 퍼지고 모여 있으면서 흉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그 파라핀과 흉이 마치 떡처럼 범벅이 된 덩어리처럼 딱딱한 흉 덩어리 조직으로 조직 내에서 존재합니다. 시술 직후에는 안 만들어지지만 나중에 가면 점점 딱딱해지고 조직의 혈액순환을 나쁘게 만들고 울퉁불퉁해지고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또 아쿠아젤이라고 해서 폴리아마이드 계열의 그 불법 시술물들도 있는데 중국에서 많이 썼어요. 가슴 수술에다가 뭐 주사로 막 넣고, 아쿠아젤 같은 것은 흉을 많이 만들진 않지만 조직 내에서 물혹처럼 모양을 일그러뜨리고 그런 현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러한 물질들을 제거하는 방법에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제 이런 제거 방법은 각 재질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대표적으로 보면은 주사 지방 흡입하듯이 이렇게 흡입기로 이렇게 빨아내는 방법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절제, 그 흉 덩어리 자체를 한꺼번에 잡아당겨서 절제해서 뜯어내는 거죠. 또는 squeezing, 수세미 같은 덩어리를 꽉꽉 짜면 속에서 터져 나옵니다. 그걸 물로 이제 세척을 해서 씻어내는 squeezing하고 세척하는 방법.
대개의 경우 전체 흉 덩어리를 다 뜯어내지 못해요. 가령 심부볼 있는데 부분에 고기가 푹 꺼져서 실리콘 같은 걸 주사를 줘서 그 부위가 주사를 해서 처음엔 이뻤을 거예요. 근데 그게 밑으로 내려간 거니까 다 뺄 거 다 빼고 그 흉 덩어리라도 위로 끌어올려서 본래 있던 자리로 올려주면 모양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 방법이 리프트 하는 방법이죠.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엘라스티쿰이라는 고무줄 실 같은 걸 많이 씁니다. 그걸로 해서 끌어올리면 그 흉 덩어리를 걸어서 올라가는 것은 흉 덩어리 자체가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한 부위만 쏙 들어간다거나 이런 dimple 현상이 잘 안 생기는 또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엘라스티쿰으로 이런 흉을 리프트해서 심부볼 부분으로 옮겨준다든지 그런 것도 일종의 제거를 하면서 많이 합니다. 그래서 파라핀은 지방 흡입기로는 잘 안 빠지고 직접 육안으로 보면서 squeezing을 해서 짜내고 아니면은 흉 덩어리를 절제하는 방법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은 일부 지방 흡입기로도 좀 빠지지만 다 빠지진 않습니다. 일일이 찾아서 그 쌀이알 같은 거를 톡톡 터트려서 씻어내기도 하고 또 squeezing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남은 흉 덩어리는 위쪽으로 리프트해서 잡아 당겨 올리고요. 가령 입술에 파라핀이나 실리콘을 많이 맞으신 분이 있어요. 그 입술이라는 것은 근육 덩어리입니다. 근데 근육 사이사이로 쭉 다 퍼져버린 실리콘을 일일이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입술이 너무 두툼해서 그런 거니까 입술 안쪽으로 들어가서 점막을 일부 제거하고 점막 밑에 있는 지방 조직과 점막을 일부 제거해서 입술 축소를 하면 불법 이물질로 해서 이렇게 두툼하게 된 거를 조금 줄여주는 그런 식으로 교정을 하기도 합니다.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에 있는 파라핀은 본래 코를 높이려고 파라핀을 맞았는데 한꺼번에 다 흉조직까지 같이 해서 절제를 해내버리면 코가 푹 꺼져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동시에 빼낸 자리에 실리콘 같은 걸로 해서 보형물로 코를 높여주는 시술을 같이 시술을 하게 됩니다. 또 눈 밑에 인디안 주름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파라핀 주사를 맞은 경우, 이런 경우는 눈 밑 주름 제거 수술 쪽으로 들어가서 그쪽으로 해서 층층이 박리를 해서 근육 밑하고 피부 밑에 또 골막 가까이에 이런 데에 있는 파라핀하고 실리콘 액체 같은 것을 일일이 찾아서 제거하기도 하고 squeezing해서 짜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리프트를 해주는 거죠. 보통 그냥 내버려 두면은 잘못하면은 흉이 오그라들면서 눈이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눈밑만 하는 게 아니고 측두부 거상 수술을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게 귀족 수술이라고 그러죠. 코 옆에 귀족 수술에서 수술 중에 중면부 거상을 할 때 이런 것들이 있으면 중면부가 잘 당겨지지가 않거든요. 입꼬리 올라가는 게 걸리적거려서. 그래서 이런 걸 제거를 하는 경우, 이런 고체는 제거하기가 쉽습니다. 또 이런 거는 앞광대가 너무 낮아서 이렇게 실리콘으로 세우는 분도 있거든요. 이게 거상 수술할 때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제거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측두부에 저렇게 들어있던 걸 뺐던 건데요. 실리콘입니다. 이것도. 이것도 근데 앞광대 부분에 들어있던 거 빼낸 실리콘입니다. 실리콘은 빼내기가 쉬워요. 플라스틱 같아서 집게로 자꾸 쭉 뽑으면 그냥 빠지거든요. 이런 거는 실리콘이긴 하지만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실리콘 주변에 석회화가 돼서 굉장히 유착이 심하고 제거를 하기가 쉽지 않은 측두부 쪽에서 제거했던 실리콘이고요. 이거는 이제 앞턱에서 제거했던 실리콘입니다. 이거는 이마, 이마를 도톰하게 하고 즉각 이마가 예뻐지기에는 지방이식보다는 이 방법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마 거상을 하면서 제거를 했던 그런 보형물입니다. 이제 이물질이라기보다는 지방이식에 대한 것도 한번 알아야 되는데요. 지방이식도 엄밀하게 얘기하면 다른 데서 이사 온 거죠. 우리 몸에 있던 지방을 딴 데서 주사로 이식을 한 거지만 그게 지방 자체로만 있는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석회화가 됩니다. 좀 딱딱한 흉덩어리처럼 바뀌어요. 그래서 그것도 무게에 의해서 처져 내려갑니다. 또 지방이식을 너무 많이 하면 피부하고 이 뼈 사이를 연결하고 있는 유지인대들이 다 늘어나 버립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빨리 늙습니다. 나중에 피부나 이런 것들이 처져 내려가게 더 쉬운 구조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방이식 많이 하는 경우도 거상수술 같은 거 할 때는 지방을 일부 제거를 합니다. 지방이식도 일종의 이물로서 취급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눈 밑에 이물질, 뭐 스컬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합법적인 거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녹아요. 녹지만은 그 자체는 녹아도 콜라겐 섬유를 만들어줘서 그거가 상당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수술할 때는 희끗희끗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 것도 좀 제거를 하면서 눈밑 주름 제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줘야 예쁜 모양을 만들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눈 밑에 파라핀을 넣어서 타병원에서 이렇게 피부를 잘라내 가지고 절제를 해서 교정을 하려고 했던 분인데 그게 모양이 이쁘게 되지 않고 파라핀 덩어리도 다 제거가 안 됐지만 이렇게 흉만 남은 그런 분도 있으세요. 이런 분은 눈밑 주름 제거 수술로 해서 들어가서 박리를 깨끗이 해서 흉 밑에 유착된 거 떼내고 제거할 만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질 거 예방하기 위해서 중면부 거상하면서 엔도타인으로 걸어 올리면서 눈밑 주름 제거를 같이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아쿠아미드인데 이제 이마 쪽에 많이 들어 있어서 이마 두 개 관상절개로 해서 이마를 뒤집어 까서 보면서 제거할 만큼 하고 이마 거상을 같이 시행을 하는 환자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입술에 그 파라핀 같은 거, 실리콘 같은 거 맞으신 분 많습니다. 이런 분들도 그 자체를 다 제거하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안쪽에서 점막을 잘라내서 입술을 축소하는 걸로 해서 어느 정도 모양의 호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어, 우리 인체 내에다가 넣을 수 있는 합법적인 이물질과 불법적인 이물질, 필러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